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뭐 좀 재테크 메시지를 드린다면은, 제가 2007년도에 그 부동산 책을 낸 내용들이 상당히 제가 지금 읽어도 괜찮았어요. 괜찮고, 재테크의 기본이 제가 이제 이 책에 썼는데요. 그 뭐 8가지 재테크의 실천해가지고 제가 그 8가지를 쭉 썼습니다. 그 책으로 제가 쓴 거를 읽어드리자면 1번은 제일 중요한 게 저는 하여튼 그 지출 내용이에요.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라. 뭐 이런 내용인데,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야 목돈을 만들 수 있는 기본 뼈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나는 꼭 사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건 나중에 미뤄도 돼요. 사실. 뭔가가 만들어진 다음에. 저도 연예인 되고 나서 돈을 좀 많이 만지게 됐잖아요. 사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어요. 제일 먼저 사고 싶은 게 뭐 보통 다른 연예인들 다 뭐 좋은 차 타고 막 좋은 옷 입고 막 아파트에 살고 이러는데 저도 그러고 싶죠. 근데 그걸 저는 안 했습니다. 새빵 살면서 포드라는 차 아시죠? 예, 그때 이제 현대가 이제 나중에 이제 현대에서 이제 처음 나온 차, 그 다음에 이제 중고 사서 타고, 그 다음에 무대복 같은 거는 그냥 싸구려 남대문에서 뭐 3,000원, 2,000원짜리. 당시에는 그랬어요. 지금 뭐 한 15,000원, 2만원, 3만원 정도 하겠죠? 예, 그런 거 갖다가 이제 무대니까 번쩍번쩍한 거 다리미로 이렇게 녹여가지고 붙여가지고 입고, 예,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 정도로 하여튼 뭐 그 저금을 하기 위해서는 돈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지출이 되는 것은 무조건 막아서 줄여야 돼요. 하고 싶은 거는 참아야 돼요. 그 방법밖에 없어요. 어디서 돈이 나올 거예요? 사기를 칠 거예요? 어디서 돈이 나옵니까? 아니면 뭐 부모님 잘 만나서? 그것도 아니잖아요. 저도 당연히 부모님 뭐 너무 어렵게 제가 생활비 줘가지고 소녀 가장이었는데, 그럼 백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지출을 줄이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 되게 중요한 거라 제가 여기 지금 8가지 중에 지금은 이제 시대가 많이 지났기 때문에 한 5가지 정도만 지키시면 될 것 같아서 8가지 중에 5가지 정도만 지키십시오 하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하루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그 제가 어저께인가 그저께 뉴스도 보고, 그 다음에 뉴스를 듣게 되거나 보게 되면은 경제적인 것도 다 알게 되지 않습니까? 또 인터넷을 봐도 뉴스가 나오고 인터넷 뉴스도 있고 인터넷 경제 뭐에 대한 어떤 그 내용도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들어가서 보셔야 되기 때문에 경제 뉴스 뭐 헤드라인 여기 그대로 써 있네요. 예. 뭐, 예, 이렇게 봐야 좀 잘 보이네요. 경제 뉴스 헤드라인 이런 것을 꼭 읽어서 하루에 30분 빠르면 좀 충분히 시간이 있으시면 1시간 그렇게 좀 공부를 하라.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무조건 뭐 어디부터 시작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상대방 말 듣지 마세요. 의지하지 마세요. 제가 제일 큰 문제가 사실은 뭐 큰 멘토가 없다라는 거는 문제점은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근데 뭐 그래도 자수성가해서 지금까지 와서 나쁘진 않았어요. 지금은 이제 멘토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지금도. 왜냐하면 적당한 멘토가 없더라고요. 저보다는 훨씬 월등하게 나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글쎄요. 그렇게 여러 가지 면에서 월등하게 난 멘토를 찾기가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저는 책으로는 이제 뭐 제가 좋아하는 페렌츠 뭐 그 회장이 쓴 책이라든가 예, 뭐 그 엔터테인먼트도 가지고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회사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이 가지고 있는 그 실천 팁 같은 것을 머리에 항상 염두에 두고 있는 것도 있어요. 저도. 그래서 그런 책 속에 있는 멘토를 쉽게 찾아서 오히려 그분들의 책을 읽고 공부하는 것이 더 낫지 않나. 적당한 멘토가 없을 때. 근데 보니까 정말 존경할 만하고 정말 괜찮은 분이다 하면은 그분을 멘토로 두시고 힘들 때는 뭐 질문도 하고 도움도 받고 그러면 좋죠. 굉장히 좋은 인생의 아주 최고의 아주 포인트죠. 멘토가 있다는 건. 그리고 이제 아까 이거는 이제 비슷한데 1년 동안의 지출 내용을 계획을 잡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1년 동안에 회사에서 나오는 돈이 있지 않습니까? 한 달에 뭐 250을 받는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건 250이면 한 달이면 3천만 원이에요. 그죠? 그 3천만 원에 대한 지출을 미리 뭐 새해 뭐 크리스마스 지나고 망년회 지나면 와! 뭐 이거보다는 어린 나이는 그런데 조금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그거보다는 우리가 맨날 지나오는 거는 뭐 추석 지나가고 설날 지나가고 크리스마스 오고 그 다음에 망년회가 오고 뭐 생일이 오고 이런 거 맨날 오는 거니까 맨날 닥쳐야 할 거죠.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그런 거보다는 저는 오히려 새해 더 굳은 뭐 다들 새해 되면 되기 전에 굳은 마음을 먹는다고는 하지만 제가 볼 땐 굳은 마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에이 그냥 뭐 잘 되겠지 이런 분들이 더 많은 것 같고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망했다 뭐 이런 분들도 <laughs> 많고.
오히려 더 망해져. 어차피 뭐 안 되는 거 해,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더 힘들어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차라리 망했다 했을 때 시작! 처음부터 시작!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이 저는 더 노후에 자기 자신을 위해서 발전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 1년 동안의 지출을 어떻게 할 건가, 연말 정도 되면은 그 다음 해에 어떤 그 자기가 어떻게 할 것인가 플랜을 짜가지고 딱 포트폴리오 1년, 그러니까 한 달에 자기가 얼마 얼마 쓰는 게 있지 않습니까? 저는 굉장히 정확하게 그런 거를 수십 년 했어요. 그래서 TV에다가 뭐 노트 같은 거, 네, 이런 뭐 노트 같은 거 이렇게 제가 뭐 이렇게 써야지. 예, 좀 밝아가지고. 예. 네. 지금도 여전히 저는 이렇게 이제 노트 같은 거 이렇게 써가지고, 예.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날 할 거를 이렇게 정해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기억력도 많이 퇴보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런 큰 거, 사무실에서 일해볼 땐 이렇게 하고요. 제가 이제 가방에는 또 조그만 노트들이 있고, 그 다음에 뭐 핸드폰에 또 제가 미팅이 있거나 또 있을 것들에 대해서 다 녹음해 놓고, 이런 이제 그 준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1년 동안의 모든 플랜과 준비를 해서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정확하게 짜가지고 웬만하면 거기에 맞게 자기 자신을 집어넣어서요. 한 몇 년은 고생을 하셔야 목돈이 만들어집니다. 제일 중요한 건 처음에 목돈이 만들어져야 뭘 할 수, 뭐 주식을 하든 부동산을 하든 다른 투자를 하든 목돈이 있어야 시작을 할 수 있거든요. 준비가 있어서 그 준비를 행위를 해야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도 이제 하나 중에 여기 하나 들어가 있는데 멘토, 롤 모델 이런 것들을 주위에 없다면 선배라든가 뭐 스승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없으면 책에서라도 찾아서 그 경제적인 면에 대해서는 충분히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롤 모델, 멘토를 찾아서 뭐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안정감도 생기고, 아, 내가 뭐 준비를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시작을 어떻게 하겠다. 이런 어떤 굳은 의지가 생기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다가 쓴 것 중에 이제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게 가능한 한 일찍 시작하라는 거죠. 예. 어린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지금 정신 차리고 일찍 시작하면 되고요. 이제 나이는 어느 정도 들었는데 이거 뭐 그날그날 먹고 살기도 바쁘다.
먹고 살기 바쁜 와중에도 그래도 자기가 타이트하게 다만 5만 원씩이라도 저금을 하면 1년이면 60만 원이 되고 2년이면 120만 원이 되듯이 뭔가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예. 왜냐하면 1,000만 원이라도 만들려고 10만 원씩이라도 저금하면은 1,000만 원이 되려면은 뭐 한 10만 원씩 저금하면은 1,120만 원, 한 8년 정도? 모으면 1,000만 원 되잖아. 그럼 갑자기 뭐 무슨 일이 다치거나 뭘 하거나 힘이 생겨요. 힘이. 제가 우리 직원들한테 그렇게 목돈 스타일로 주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뭐라고 야단치면서 나중에 그만둘 때는 통장에다가 몇 천만 원을 뭐 이렇게 만들어서 준다든가. 거짓말이 아닙니다. 지금 저를 도와주고 있는 직원 말고도 그 전에 직원도 그랬고, 제 오랫동안 했던 매니저도 제가 집을 여의도에 있는 집을 한 채를 예, 목돈으로, 목돈이 아니고 집으로도 줬고, 예, 책에도 썼습니다. 여기 책에다가 제가 그런 내용을 쓰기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다 보면 좋은 그 사람들이 또 나타나기도 하고요. 예, 이렇게 뭐 제가 뭐 누구 도와줬다가 잘난 척을 하는 게 아니고 그 정도로 그렇게 뭔가 이렇게 그 시작할 수 있는 밸런스를 저는 그거라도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맞춰준다 이거죠. 근데 그거를 맞춰줄 수 있는 보니까 사람들이 없고 오직 나 하나다. 그러면 본인이 해야 돼요. 그래서 나이가 어느 정도 있고 어리든 어느 정도 찼든 30대 중반에 40대 어떤 일찍 시작하면 좋아요. 일찍. 뭘 하기 위해서 일찍. 그러면 나는 재테크 이런 돈에 대해서는 뭐 일찍 시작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안 하겠다. 그러면 뭐 운동을 일찍 시작하든가 뭔가 하여튼 뭘 일찍 시작하면은 거기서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거기에 파묻혀서 뭐 있다 보면은 굉장히 몸도 경쾌해지고. 근데 이제 오늘은 재테크 얘기니까 이렇게 이제 뭐든 하여튼 일찍 시작하고. 다 이제 이게 명료하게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비슷한 내용인데 구체적으로 내가 이거를 1년 안에 뭐를 돈을 이렇게 만들고 2년, 3년을 잡겠다 하면 나는 그 3년 안에 명확하게 내가 어떤 계획을, 그러니까 뭐를 할 건지, 3천을 모았다, 2천을 모았다. 그러면 2천 모은 거 가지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뭘 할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계획을 짜면서 도전을 하는 것이 결국은 뭐 목표를 두라는 거죠. 재테크 얘기만 하는 겁니다. 재테크. 돈에 대한 재테크에 있어서.
재테크가 뭐 달리 됩니까? 지출을 줄이고 계획을 잡고 계획을 잡아야죠. 그래, 나는 2천 모으고 3천 모으면 그 다음에 뭘 할 것인가. 뭘 할 것인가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롤모델이라든가 멘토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인터넷에 많잖아요. 어쨌든 그런 것들을 좀 저에게 근데 사실은 책을 내고서도 미국에 있을 때도 상당히 많은 분들의 질문이 있으셨었어요. 사실은. 근데 제가 여러 가지 여건상도 그랬고 저도 이렇게 지금 와서 이제 스토리텔링을 시작을 했지만은 충분한 경험과 노하우가 다져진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돼서 나타나서 여러분들에게 그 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지, 얼렁뚱땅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거 되겠어요. 그래서 당시에 뭐 지금 2007, 8년이니까 10년 전이죠. 그때만 해도 아직도 철이 없었을 때고, 그때는 뭐 이렇게 뭐 다니면서 껍죽거리고 껍죽거리는 거죠. 뭐 껍죽거리고 뭐 집 보러 다니고 뭐 하면서도 나름대로 책을 많이 보고 뭐 하고 많은 집을 보면서 그 집에 대해서 뭐 연구를 하잖아요. 얼마였고 얼마였는데 지금 얼마, 3년 지났는데 얼마, 아 그랬구나. 뭐 이런 걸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많이 돌아다니고 보고 공부하다 보니까 도가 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네, 그건 제가 좀 자신을 해요. 자신이 없이 뭐 이런 걸 어떻게 시작합니까? 제가 무슨 뭐 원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대본이라니까 연기자 같네요. 예. 그냥 제가 느꼈던 거, 앞으로 제가 이렇게 팁을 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지금 얘기 보따리를 이제 풀어 놓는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하여튼 오늘은 그 재테크 실천 그 팁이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그는 뭐 또 들으시면은 이게 뭐 뻔할 뻔짜의 얘기를 가지고, 원래 뻔할 뻔짜의 얘기가 실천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한번 실천해 보세요. 뻔할 뻔짜의 얘기. 들어봤자 뻔할 뻔짜의 얘기. 그 얘기가 가장 힘들고 실천하기에, 꾸준하게 실천하기에 힘들기 때문에 사람들이 항상 그 얘기가 올라가 있는 겁니다. 남이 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제 경험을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해서 노하우를 다져왔고, 지금은 이제 이렇게 많은 일을 안 하고 그냥 조그만 돈 뭐 이거 가지고도 그냥 제가 편안하게 제 일 하면서 살 수 있다라는 거, 그걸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죠. 뻔할 뻔짜 얘기가 실천하기 힘들다. 네. 뻔할 뻔짜 이야기지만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오늘 한 네다섯 가지의 그 재테크 말씀드렸는데 좀 머리에 한번 넣어 놓으시고요. 한번 뻔할 뻔짜의 이야기 실천 한번 해보시기 부탁드립니다.